Yeah. 어. 시간이 끊임없이 흐르지 그에 따라 난 내 발을 구르지 죽을 힘으로 달려도 죽을지언정 절대로 땅에 내 무릎이 닿지 아니하게 할 거야 내 무릎은 오직 주님 앞에서만 꿇을 것이고 내 눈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미래를 째려봐 그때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그 해답의 첫 번째는 기도 두 번째는 펜을 쥐고 세 번째는 꿈을 꿔 네 번째는 의심 없이 믿고 또 믿어 그리고 기대함으로 Just wait 그날의 시간을 지금 가져왔다 생각하고 행동해 밑바닥 이게 나의 현주소 두려움이 배로 생겨도 절대 나 멈춘 적 없이 달리고 있는 중 다른 이들이 만들어 놓은 길이 아닌 내가 내 길을 만들어가기에 내 미랜 희미하지만 이미 알지 내 시작점과 정반대라는 걸 세상이 할 수 없다는 걸 난 이렇게 불러 가능성 오늘도 내 빈잔을 더 계속 채워나가 매일 밤마다 꿈에 대한 열정으로 끝없이 태워 만나 내 시간들을 헛되게 악한 게으른 삶 안에서 보낼 때면 항상 I pray to my God, say to my God, please raise up my soul one more so my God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며 정복해 이건 서로 만들어진 내일의 나를 위한 사명 아직 다들 몰라 내 이름 그렇게도 크게 외치는 중 나는 오늘도 여전히 굶주리는 태도로 자세를 낮게 눈은 항상 위로 올려 내가 나를 대표해 나와서 목소리 높여 내 관이 짜여지기 전까지 내 꿈들을 거머쥐고 자만하는 놈의 코드 눈을 떼이니 plastic surgery 언제나 시간을 아끼라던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말씀이 나 이렇게 물어 지금의 내가 세워졌지 tick tock.